자, 오늘 11일차, 크로아티아 11일차 일정을 시작합니다. 어제도 이 두브로브니크 성에 와서 어제는 성곽 일주를 했고요. 오늘은 성곽 안에 city 일주를 할 예정입니다. 성곽 안에 궁전도 있고 현대미술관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해변에 나갈 수 있는 길들이 있어서 그런 거에 주안점을 두어서 오늘은 하루 일정을 보내려고 합니다. 어제 두브로브니크 성곽 둘레를 했는데 거리는 뭐 한 2km 정도 됩니다만 중간 뭐 저기 카페에서도 쉬고 그 다음에 포트에서도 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한 어제 6시간 일정으로 했습니다. 보통 뭐 빨리 걸으면은 1시간 반 정도면 될 건데 저희는 어제 6시간 일정으로 했고요. 오늘은 Old City, city에만 초점을 두어서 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해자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요. 여기 입구고, 뭐 여기서는 티켓 검사는 하지 않고 성곽을 들어갈 때 그때 티켓 검사를 하더라고요. 성곽 둘레길 시작할 때. 밤새 성곽이 잘 있었네. 이렇게 지금 단체 투어들이 여기가 워낙 많이 와서 아이고. 오노프리오 분수 어제 여기 봤고요. 여기 지금 식수로도 이용이 가능해서 어제 보니까 사람들 물 떠가더라고요. 이제 여기가 성곽 둘레길 시작하는 입구 중에 하나예요. 세 군데가 있습니다. 오노프리오 분수. 자, 그리고 여기가 프란체스코 수도원 안에 들어가면 약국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뭐 museum이 있긴 있는데 아주 적더라고요. 자, 이제 쭉 걸어 구도심 Old Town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자, 지금 이제 로버트 태권브이와 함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정말 얼마나 사람이 많이 왔는지 반들반들해요. 반들반들해. 이거 우리 어렸을 때 초칠해가지고 교실 바닥 윤내던 그 바닥보다 더 맨질맨질합니다. 야, 이런 올드타운에 이 가게들이 다 지금도 운영되고 있다라는 게 대단하네. 아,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아, 저런데 골목에도 아주 식당들이. 지금 스플리트에서 우리가 비를 만났었지. 실은 여기에서 저기 필레 입구에서 직경으로 하면 한 200에서 300m나 되렸나요? 한 200, 뭐 길어야 한 200에서 300 정도 되는 이 거리인데, 이 거리에 보다시피 사람이 가득하고 이걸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한국 기념 티셔츠 수도원 장미
이 골목길이 어제 우리 찍었던 그 골목이야. 위에서
여기 수도원 장미 크림도 10유로 기념 티셔츠 한글로 써있잖아.
이 골목길이야. 어제 무조건 이제 1유로에서 10유로로 올랐구만. <laughs> 우리 제일 처음에 유럽 여행 왔었을 때 모든 게 1유로였는데 지금은 모든 게 10유로네요. 10배가 올랐네, 물가가. 한 20년 됐으니까. 이야, 이제 저기가 루짜 광장인데, 루짜 광장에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아주, 아우, 사람 얼굴밖에는 안 보이네. 막스마라가 여기에 있네. 아, 루짜 광장. 여기가 루짜 광장입니다. 여기가 칼럼이 있었는데 지금 공사 중이고요. 야, 야, 종탑도 아주 잘 돼 있네요. 위에 스카이라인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카이라인이 이렇게 돼 있고, 아, 여기 건물이 뭘까 이게? 이게 스폰자 궁전이고요. 여기에 문이 포트 가는 문이고요. 이게 종탑이 있죠. 종탑의 시계바늘이 정말 인상적이네. 아, 그리고 지금 저기에 분수가 지금 정면에 작은 오노프리오 분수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또 제 정면에 보이는 게 시청 건물. 아, 이게 성 블라호 대성당이고요. 지금 여기에 이런 기둥이 있었는데 지금 공사 중입니다. 아, 성 블라호 대성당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우리 들어가서 미사 보지 뭐. 아, 오늘 미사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오늘 일요일이라 미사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한번 가서 미사를 볼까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 로마의 스페인 계단이 생각나네요. 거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여기는 아이스크림 먹지 않고, 자, 그리고 이 지붕 라인이 여기가 되게 예쁩니다. 성곽 둘레 할 때 이 지붕 라인 보는 것만 해도 굉장히 재밌어요. 자, 이제 내려가고.
아, 오늘 예배가 있었네요. 주일 예배. 자, 여기가 시청 건물이에요. 시청 건물. 그리고 여기 아까 입구에서 봤던 큰 거를 큰 오노프리오 분수라고 하고, 이거는 작은 오노프리오 분수라고 합니다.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아이고 애들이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네. 자, 시청 건물이 지금은 레스토랑으로 쓰이나 보네요. 사람들이 여기서 식사를 많이 하고 있고, 아, 성모 마리아 승천 대성당입니다. 저게 성 블라호 대성당은 굉장히 지금 밖에서 봤었을 때는 크고 그런데 안에 들어갔더니 규모가 그렇게 많이 크지가 않네요. 저기 봐봐. 여기는 이게 되게 인상적이네. 아까 분수도 이 표정들이 건물에 붙어있는 이 수호상들의 표정들이, 와, 이게 시청인가? 오, 아, 여기 골목길도 참 예쁘다. Breakfast 10유로네. 이게 렉터 궁전이네요. 오, 이 렉터 궁전에 지금, 이야, 코린트식 장식의 기단 부분을 봐보세요. 와, 끝내준다. 자, 저희가 city tour에, 아니, city tour라네. 두브로브니크 패스에 이 렉터 궁전이 들어갈 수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렉터 궁전에 들어가 보겠는데요. 여기 바닥에 보면 사람 앉는 부분도 정말 예쁘게 해놨어요. <laughs> 한번 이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들어가는 waiting을 하고 있습니다. 참, 저런 이런 기둥에다도 이렇게 섬세한 조각들을, 아이고, 예, 고추 떨어지겠다. 아, 여기는 애들을 이렇게 조각에 많이 넣어놨네요.
이게 렉터 궁전 안인데요. 궁전 안이 이렇게 위가 오픈되어 있는 중정식의 궁정이네요. 여기는 그래도 기단부가 조금 덜 화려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궁전 안은 그렇게 크지 않고 저 사람 들어가는 데가 지금 감옥이고요. 저희는 이쪽 문으로 지금 사람들 나오는 문으로 나왔고, 여기는 지금 1층 부분이고요. 두브로브니크 패스를 끊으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아, 저기서 옛날에 물이 나왔겠죠? 아, 이 사람이 여기에 상징적인 인물인 것 같고요. 여기 앉아서 시간 보내는 사람들도 많네요. 이게 옛날에는 다 여기서 물이 나왔을 거고, 하늘이 쭉 뚫려져 있어서 개방감이 있네요. 여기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아, 여기 들어가지는 못하고, 여기가 응접실이었는 것 같은데, 근데 화려하게 문양이 되어 있다라기보다는 색감이 약간 청자빛, 그래서 그렇게 화려한 느낌은 나지 않습니다. 2층에 올라왔습니다. 와, 뭔가 돈들, 기념 주화들이, 야, 옛날에도 이게 못 들어오게 창살을 다 저렇게 했네. 여기에 이제 여러 개의 주화들이 있네요. 주화들. 아, 2층입니다. 2층에서 올라온 모습인데요. 자, 여기 안에 사람들이 이렇게 다 보여요. 그래서 아, 두브로브니크의 태양 브로치 문양이라고 하네요. 자, 지금 저 건너편이 미술관인데 2층이 꽤 볼만합니다. 렉터 궁전 오면은 미술관의 주 특징이 소품하고 잘 배치를 해서 미술품을 해놨어요. 그래서 아주 볼만하네요. 강추합니다. 아, 정말 이쁘다. 야, 이 렉터 궁전.
저기 2층이 굉장히 미술관이 보기가 좋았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가 층이 여기 1층으로 본다면 2층, 저기는 3층, 또 여기도 1층 올라가는 데인데, 이 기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여기는 크로아티아가 내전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 전쟁의 참상을 지하에 이렇게 전시해 놓았네요. 아, 이 꿉꿉한 지하에다 이렇게 전시해 놓으니까 더 참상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참 렉터 궁전 볼 거 많네요.
Ci sono 5 date invernali, autunnali.
아, 여기는 전쟁 기념관이었습니다. 렉터 궁전에서 지금 나왔고요. 이제 성모 승천 대성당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서 있네요. 이게 성모 승천 대성당이에요. 여기가 렉터 궁전이었죠. 볼만했습니다. 미술품도 괜찮았고. 여기가 입구야? 아, 들어가는 것도 힘드네요. 들어가는 것도 힘들어. 와, 성 로렌스 성당에 들어왔습니다. 일로. 아, 성 로렌스 대성당인데요. 크지는 않지만 내부는 하얀색 대리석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근데 사치스럽지 않고 크로아티아의 성당들은 되게 소박한 것 같아요. 정갈하다. 사치스럽지 않고 지금 제단도 되게 소박하죠.
그 다음에 이제 천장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옆을 보면은 이렇죠. 옆에 저렇게 성서와 함께 부분적으로 제단이 갖춰져 있고, 이따가 저 그림들을 한번 보면 좋겠네요. 이야, 파이프 오르간 있는 뒷부분입니다. 아, 이제 관광객들이 한번 썰물처럼 빠져나간 것 같네. 아우, 아침에는 그냥 뭐 엄청나게들 많아가지고 그랬는데, 성 로렌스 대성당을 나가 넥타궁전 들어가려고 줄 많이 서 있네. 아까 오길 잘했네. 자, 여기는 마켓인데요. 아마 이 마켓을 매일 여는 것 같아요. 뭐 먹을 게 있을까? 아이고, 마켓이라고. 진짜. 아이, 마켓이 이름만 마켓이네.
Thank you.
아, 뭐 말린 거 이렇게 해서 이제 저쪽으로 갈 거야, 우리는.
I think you can because you have label.
아, 이건 또 뭐 개구리네. 이 만원, 12유로, 8유로. 와, 저 비싸다. 저거 자두 저 정도면은 한 1유로도 안 되는데 여기 비싸네. 뭐 비싸겠지 뭐. 오일들. 이제 거기로 갑니다. 부자 카페로. 진짜 여기는 골목길에 사람들이 와, 엄청나요. 엄청나.
Yeah, there were like 5 or 6 of them.
여기로 이제 부자 카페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마켓이고요. 여기 계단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스페인 계단처럼 만들어 놨구나. 아, 여기가 이 저기가 있구나. 성당이. 아, 이 old 성당이 여기에 있구나. 이 church 하나가 있다고 그러더니, 이야, 여기에서 보는 풍경이, 근데 여기는 아직 가꾸지 않아 가지고 raw data 그대로네요. 지금 부자 카페를 찾아가려고 하는데 너무 힘드네요. 오늘 부자 카페는 닫았는데 이 계단길을 올라가면 카페가 나올 수 있는지, outside 나갈 수 있는지. 아, 카페는 문을 닫았을 거고 거기가 지역이기 때문에 거기는 오픈돼 있지. 이런 소형 화실들이, 샵들이 많이 있네요. 근데 여기는 좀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어제 쉬었던 곳으로 가자.
이제 위에서 본 부자 카페는 됐어요. 그치? 벌리는 게 아니라 쭉 하면
아, 얘가 순간적으로 막 바꾼다니까?
Yeah. That's, oh, is that the place David found? So the picture.
나만 죽을
There's another church.
운동 타임이었어.
야, 계단이 얼마나 많은데.
나 지금 저 계단 <laughs> 올라가, 막 뛰어 올라갔잖아. 그랬더니 발목이 벌써 시큰거리네. 닥터.
그럼 여기 병원 가.
자, 우리들만의 카페로 가겠습니다.
확실히 사람 적다. 오후에 비 온다고 그래서 그런지. 다시 렉터 궁전으로 왔어. 저기도 미술관인가 보다. 아, 저 그림 생각난다, 어제. 아까 거기 위에 교회 있잖아. 그건 완전 방치돼 있네. 꾸미질 않하고. 드디어 이제 항구로 나갑니다. 항구로. 네. 자, 어제 여기 포트에 앉아서 점심 먹었는데 오늘 또 그럴 생각입니다.
의자를 찾아서.
이제 의자를 찾아야. 어제 왔던 데 다시 왔습니다.
떨어지면.
저기는 의자가 삐뚤어졌는데 있어. 여기 둘이. 아, 여기는 불편하지. 자기 여기 앉아. 아.
물이 이렇게 쳤나?